근데 틀린 게 있긴 한데 그 아는 거랑
응.
시제 시제 장소 가지고 틀렸어요.
자, 뭐 그럼 이거 <coughs> 채점 못하면 몇 개야?
채점 못한 거요?
어.
한 10개 정도.
빨리 채점해. 아, 그리고 니네 그 답지 그 무겁게 왜 들고 다니냐고? 빠른 정답 있잖아. 답지 뜯어가지고 집, 뭐 집에 한 캔에 고이 모셔둬. 아, 책 이렇게 하면 딱 누르면 풀어진단 말이야. 거길 뜯으니까 안 되지. 어후, 깝깝해, 깝깝해. 저, 아, 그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아니 힌두쌤에서 좀
제일 표준 어차피 볼 거잖아. 여기 있지? 보이지? 그래. 이거 본책 갖고 다니고 여기 답지 이거 뒤에 있어 다. 그리고 이 본책 있지? 제일 마지막에 정답 있을 거야 아마. 그리고 제발 선생님 부탁하는데 이거 들고 오는 새끼들 있어. 어? 무슨 말 알지? 아, 그러니까 이 책 갖고 와야 되는데 이 책 갖고 오는 놈들이 있다고. 이따 가면서 버려. 자, 빨리 채점. 일단 질문 한 문항부터 먼저 빨리 해결해 줄게.
연우아, 다 풀긴 했어? 야, 틀린 거 빨리 질문할 거 시간 다 가잖아. 앞으로는 집에서 다 채점하고 와.
예.
자, 우정이 3번 질문해.
31번?
31번이 있어, 여기?
네, 아니 그 위에 위로 올라가면은
31페이지?
아니 그 13페이지.
어?
13페이지.
아, 13페이지?
네.
요거?
아니.
요거? 이거 틀려, 이런 걸? 어, 빨리 물어. 아, 다 물어도 돼. 몇 번? 31번?
네.
31번 어디 있어? 이거. 자, 공정, 자, 이거, 이런 거 잘 해야죠. 서술형. 서술형이 가장 기본형이야. 자, 항상 봐봐. 봐봐. 31번 물어보는데, 봐봐. 선생님 어떻게 보는지 봐. 자, 서술형 할 때. 자, 여기 판다는 점점 희귀한 동물이 되어가고 있다. 그제? 뭘 잡아내냐면, 동사부터 잡아내. 알겠어? 그럼 뭐야? 있다. 근데 있다? 진짜 어디 존재한다는 뜻은 아니지? 되고 있다. 이렇게 넓게 보는 거야. 알았어? 근데 어떤 동물이 되고 있다. 얘 주어야? 아니지. <coughs> 오케이? 자, 얘가 얘가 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럼 얘는 뭐야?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이퀄 관계 맞지? 그래서 얘는 뭘까? 아, 이 부분이 보어로 들어가는 거구나. 끝. 알겠니? 그럼 어떻게 돼? 판다가 뭐야? 주어가 되겠지? 판다. 그래서 is. 오케이? 그 다음에 is being 이렇게 쓰면 이게 진행이 됩니까? 안 되지. 그럼 뭐야? is 뭐? 활용하라 그러잖아. becoming. 그치? 준필이 거. 뭐야? 우리 뭐라고 이런 걸? 무슨 형? 어, 현재 진행형. 자, 여기서 중요한 문법은 뭐라고? 진행형 기본적으로 뭘까? 무슨 태다? 능동태다라는 거 꼭 잊으면 안 돼. 알았어? 그리고 뭡니까? 뭐가 되어가고 있습니까? 이제 보어 쓰래. 자, 봐봐. 다 필요 없어. 동물이 되고 있다. 이거부터 쓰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봐봐. 여러분 뼈다구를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a animal 뭘까? 동물 이렇게 쓰는 거야. 알았어? 이해됐지? 그 다음 뭐 나왔어? 자, 뭐야? rare 들어갔지? 오케이? 그럼 뭡니까? rare animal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제? 오케이? 남는 거 뭐밖에 없어?
부사 쓰레기 아무 때나 상관없어, 위치. 알겠어? 오케이? 여기 제일 앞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알겠니? 제일 뒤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알겠니? 오케이? 아니면 is하고 becoming 요 사이에 들어가도 상관없고. 알겠어?
네.
어, 그래서 선생님이 개무시하는 거야, 부사는. 이해되니? 여기서 뭘까? 판다를 제일 앞에 꽂아버렸기 때문에, 그지? Increasingly는 뭘까? 뒤에 쓰라는 거지. 이해되겠어?
네.
오케이? 어. 그리고 선생님 왜 하필이면 여기다가 is하고 becoming 사이에다 넣었을까? 그지? 이때 디테일하게, 그지? 점점 되다란 표현. 직접적으로 꾸며주는 게 누구야? become이지.
네.
어, 그래서 그 앞에 꽂아놓은 거야. 알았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지? 자, 또 질문. 자, 선생님이 다 알겠다. 자, 이건 몇 형식이다, 이거? 크게? 빨리, 몇 형식 이제? 배웠으면 써먹어 다. 몇 형식? 이 형식. 이유는 equal. 무슨 관계? 보어 관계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그 다음, 또 질문. 없어?
선생님, 그 A의 3.
A의 3? A가, 아, 저, 16조. A의 3. 자, 본 문제지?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아니, 이거 틀렸으면 전체 해달라고 해야 돼. 이런 건 전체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궁금, 어? 아니, 전체. 1, 2, 3, 4, 5. 전부 다 설명해달라. 어? 실제 푸는 어떤 풀이 과정 다 보여줘야지. 그리고 관련 설명 다 해야 되겠고. 오케이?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선생님이 오늘은, 그지? 맛배기만 보여주려고 너한테 그냥 다 핵심적인 거 질문해도 괜찮아. 오늘만큼은. 알았어?
네.
어, 뭐.
문제가 다른데요?
문제 달라?
네.
A3 이거 아니야?
아니, 그 맞긴 한데 2021년 거예요, 지금.
2021년도야?
네.
아이씨, 어디다 놓은 거야? 이건가? Although?
아, 네.
이거 맞아? 어, 이게 작년판이라서 그래. 자,
그 1번 보기.
1번 보기. 자, 1번 보기 물어보는 거야? 이게 왜 됐었는지?
네.
어, 자, 문장 구조를 못해서 그런 거야. 자, although가 뭐죠? 빨리 얘기해야지.
불구하고.
어, 불구하고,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선생님은 필요 없어. 난. 내가 뭘, 이거 뭐죠? 하면 이거 물어본 거야. 뭐? 정답. 알겠지? 그 다음 뭘까? 얘는 there is there are에서는 이거 뭘까? 아주 엽기적으로서 동사 주어 나온 문장이지. 오케이? Of는 나중에 얘기했지만 자르지 말고 이렇게 꾸며 올라가는 전치사야. 알겠어? 그러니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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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다음에 봐봐. holding and playing. 자, 선생님 무슨 구조? and 무슨 구조? 빨리. 어, 병렬 구조. 그러니까 이거 ing하고 요 ing 병렬 쳐가지고 of를 매개로 해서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거구나. 쭉 연결되는 거고. 그리고 뭡니까? hold하고 play에 걸리는 게 공통으로 걸리는 게 musical instrument고, 아, 결국 although는 여기서 싹둑 잘리는 거구나.
알겠어? 따라서 요 앞부분은 지금부터는 이제 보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알았어? 왜? 그러니까 도려낸 거야, 그래서. 이해되니? 그러면 우리는 뭘까? 요 that이 맞는지와 관련해가지고 뒷부분만, 주절만 보겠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뭘까? 자, 뒷부분에 동사 누굴까? 동사 is 잡히지?
네.
오케이? 그럼 앞부분이 뭐가 되는 거야? The most important instruction. 이게 뭐야? 주어가 되는 거야. 알겠니? 자, 나중에 숙어로 얘기하겠지만 to begin with는 뭘까? 우선이라는 표현이야. 알겠니? 자, 이건 뭘까? 우선해서 내가 가장 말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instruction은 이런 말이야. 알겠니? 입니다. 됐는데 그 다음에 that 나왔잖아. 이 that 모르는 거지.
네.
자, 선생님이 이거 오늘 이것까지 원래 설명하려고 그랬었거든. 자, 우리 영어 문장 중간에 쓰인 that 있지? 자, 고등학생 반드시 알아야 돼. 어? 자, 우리 뭔가 중필이 때 뭐야? 많이 쓰는 게 저것, 그것. 알겠니? 뭐 할 때 쓰는 거지? 지시할 때 쓰는 뭐라고?
지시대명.
지시대명사 이렇게 하는 거고. That person is my father. 그때는 어떻게 해석해야 돼?
지.
지시. 지시 뭐? 옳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person 꾸며주니까 형용사다. 알겠니? 오케이? 그리고 뭡니까? 순수하게 부사로도 쓸 수 있어. 알겠니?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거 시험에서 안 나와요. 이해되겠어? 자, 뭐가 오냐? 자, 뭐 봐봐. 자, 얘가 순수한 접속사로 쓰일 때. 오케이? 그 다음에 뭐라고? 빨리. 이거 왜 이러니, 이거? 뭐? 관계 대명사로 쓰일 때, 관계 부사로도 쓰이고, 그 다음에 동격의 that으로도 쓰인다. 이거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런데, 자, 선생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 결론만 할게. 접속사로 쓰였다는 얘기는요. 이거 왜 아까부터 이러지? 접속사로 쓰였다는 얘기는요. 앞에 이런 게 없어. 뭐? 명사가 없다. 다시 말해서 뭐? 선행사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거 세 개는 뭐라고? 선행사가 있다. 알겠니? 자, that은 다 쓰여. 알겠니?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접속사로 썼을 때는 뒷문장이 뭐? 데리고 다니는 문장이 완전한 새끼 문장이야. 알겠어? 선생님 물어볼게. 이 접속사 무슨 접속사일까? 종속이야. 등위가 아니니까. 이해되겠어? 이해되지? 오케이. 자, 근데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뭘까? 뒷문장 뭐해? 빨리. 불완전. 알겠어?
네.
이거는 뭐야? 빨리. 완전. 알겠어? 이거 기초 중에 센 기초야. 이거 중필이 때 안 했냐, 이거? 중필이 때 안 했어, 안 했어? 했지? 응? 자, 이거 머릿속에 팍 들어가 있어야 돼. 선생님 다 예문 다 보여줄 거야, 나중에. 알았어? 자, 그럼 봐봐. 여러분 봐. 이 that 앞에 이게 있니?
없지? 그럼 얘는 운명 자체가 뭘로 쓸 수밖에 없는 거야? 접속사로 쓸 수밖에 없는 거지. 오케이? 그럼 뒷문장 뭐 해야 돼? 완전해야 쓸 수 있는 거지. 오케이? 따라옴. 어? 그러면 자, 뒷문장에 이제 분석하는 거야. 완전한 새끼 문장인지. 동사 누군데? are가 잡히지? 이해되지? 응. 주어 잡히지? 오케이? 보어 있지? 맞아요? 아, not은 무시하고 부정문일 뿐이니까. 알겠어? 주어 동사 보어 몇 형식으로 써? 이 형식으로 써? 완전. 알겠니? 완전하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접속사로서 훌륭하게 that 쓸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오케이? 자, 선생님 여기까지 얘기할 필요 없지만 그 다음에 뭐 나왔어? and 나왔지? 어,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나와야지. 알겠니? 그럼 그 다음에도 뭐 나왔어? That 나왔지? 오케이? 자, 얘 뭐야? 수동태 표현이야. 수동태 표현은 목적 필요 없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나중에 얘기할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뭘까? 뭘로 썼을까? 명사도 없고 뭘까? 뒷문장 완전하니까 접속사로 쓴 거야, 이것도. 알겠어? 그러면 얘는 뭘까? and 다음에 뭐가 온 거지? B라는 that절이 온 거야. 알겠니? 그래서 요 앞에 있는 that절하고 병렬해 먹으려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얘는 뭘까? 뭐로 보나? 어, 빠진 게 없어. 알겠니? 완벽하다 이 말이야. 이해되지? 선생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하면 that 올 때는 항상 what이랑 싸우니까 특징 잡아도 이건 시험 팁이야. 알겠니? 오케이? 그건 나중에 설명할 거고. 알겠어? 오늘은 뭡니까? 이거 반드시 알아야 돼, 이거. 알겠어? 자, 선생님 봐봐. 생각이. 우진이가 질문했는데, 아, 이거 뭔가, 이 출제자가 뭐에다 밑줄 쳐놨어? that에다 밑줄 쳐놨잖아. 이해되지? 어? 근데 앞에 뭐, 선행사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는 뭘로 쓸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 접속사를 쓸 수밖에 없는 운명이지? 그럼 뒷문장만 완전해주면 얘는 뭐, that은 오케이야, 그냥. 접속사로서. 끝! 바로 패스. 다음 문제 넘어가는 거야. 이해되니? 그리고 뭐, 확인사살로 and 다음에도 뭐가 있어? That절이 있지? 와, that절끼리 병렬 쳐먹으려는 거구나. 이렇게 보는 거야. 이해되겠어? 실전에서는 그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지? 근데 그 실전에서 바바박 스파크 튀려면 어떻게? 이런 내용이 완전히 숙지돼서 이해가 돼가지고 바로 나와야 돼. 알겠니? 기억 저편에 있는 거 더듬더듬 하는 게 아니라. 내 말 이해되지? 공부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선생님 오늘 아까 선생님 그 설명한 거 있잖아. 나중에 가면 꼭 헛소리 해서 내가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한 거야. 이해되니? 어, 아는 건데요? 꼭 그런 새끼들이 꼭 나중에 가서 뒤통수 치더라고, 뒤통수를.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차근차근 해줄 때 이거 이렇게 차근차근 하는 게 얼마 많이 안 해줘. 알겠어? 나중에 이건 다 됐다는 전제로 그걸 전제로 나가. 알았어? 그때 나가서 뒤통수 팍 치면 그냥 욕 쳐오는 거야. 알겠니? 다 안다고 해놓고서.
이해됐지? 그러니까 지금 초반에 확실하게 기본기 잡으라는 거야, 선생님은. 오케이? 자, 선생님은 또 한번 얘기할게. 내가 이 문제 미리 풀어오라는 건 독해, 나중에 독해책도 마찬가지야. 다 풀어오고 질문, 아니 뭐냐, 채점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질문할 문항 다 표시해놓고, 그리고 내가 물어보고 싶은 단어, 물어보고 싶은 문장, 맞지? 이 문장 구조가 파악이 안 돼요. 그지? 다 밑줄 쳐놓는 게 숙제인 거야. 알겠어? 단지 뭐 준비, 이거 풀어오는 거? 에이, 이건 완전 그냥, 선생님 저번 때 얘기했어. 무한경쟁이라고. 이해되지? 완벽하게 다 할 때까지. 알겠어? 자꾸 자꾸 다듬고 그런 식으로 자꾸 모든 걸 캐내야 돼. 그래야 니네 거 돼가지고 니네가 학교 나가서, 그지? 학교에 시험 봐서 전교 될 수 있는 거야, 전교권이. 내 말 이해했어? 이해되지? 초반이라서 잔소리 많이 한다. 알겠어? 우진아, 아까 이거 너 궁금한 게 1번만이었어? 너 이거 뭐 정답 1번이라고 그랬어?
네.
왜? 그러니까 확실한 근거 없잖아. 그제? 그런 걸 잡아내라고. 알겠지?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